안녕하세요, 코인수석입니다. 오늘은 리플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600초만 집중해주세요. 코인 수석. 만약에 제가 여러분에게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금융의 시스템의 종말과 새로운 시작이 이미 수십 년 전부터 심슨 가족 애니메이션 속에서 설계가 되어 있었다고 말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단순히 차트를 분석하는 것을 넘어서 엘리트들이 대중매체 속에서 숨겨놓은 가장 거대한 암호를 해독해 보려고 합니다. 이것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에 관련된 이야기는 아닙니다. 기존의 모든 돈의 개념을 뒤바꿀 지금의 순간에도 거대 자본이 조용히 매집하고 있는 단 하나의 자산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암호화폐 시장 이면에 숨겨져 있는 어쩌면 가장 기묘하고도 거대한 설계의 실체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서는 현재 비트코인 사업의 전면에 나선 트럼프 가문의 비트코인 자산의 선점 프로젝트와 그 이면에 숨겨져 있는 후속 계획까지도 분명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가장 유명한 짤은 바트 심슨이 칠판에 XRP2 589달러 플러스 by EOY, 이 뜻은 연말까지 리플 589달러 이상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돈으로는 약 80만원이 넘는 금액입니다. 10만원은 가뿐히 뛰어넘는 수치입니다. 하지만 예상기간으로 강조가 되던 연말과는 달리 이 짤은 팬들이 만든 합성 이미지로 밝혀졌습니다. 실제로 심슨 가족의 에피소드에서는 XRP의 구체적인 가격들을 직접 명시한 장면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을 바꿔보겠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금융 시스템의 종말들과 새로운 시작이 이미 수십 년 전부터 심슨 가족 애니메이션 속에서 설계가 돼 있었다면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단순히 차트를 분석하는 것을 넘어서서 엘리트들이 대중매체 속에서 숨겨놓은 가장 거대한 암호를 해독해 보려고 합니다. 이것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에 관련된 이야기는 아닙니다. 기존의 모든 돈의 개념을 뒤바꿀 단 하나의 자산에 관련된 이야기이며 그 자산은 지금 이 순간에도 거대 자본이 조용히 매집하고 있는 대상입니다. 오늘은 암호화폐 시장 이면에 숨겨진 가장 기묘하면서도 거대한 설계의 실체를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영상 후반부에서는 현재 비트코인 사업의 전면에 나선 트럼프 가문의 비트코인 자산 선점 프로젝트와 그 이면에 숨겨진 후속 계획까지도 분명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트럼프의 당선과 팬데믹을 예견해서 화제가 됐던 심슨 가족을 기억하십니까? 그런데 왜 하필 미래의 돈을 설명하는 장면에 하필 빅뱅 이론의 주인공을 등장시켰을까요? 트럼프의 당선과 팬데믹을 예견해서 화제가 됐던 심슨 가족 기억하시죠? 그런데 이 애니메이션은 미래의 돈을 설명하는 장면을 하필 빅뱅 이론의 주인공을 등장시켰을까요? 단순한 Easter egg였을까요? 아니면 우리에게 보내는 일종의 힌트였을까요? 여기에 로열 퍼플, 피닉스, 그리고 엔진 오일이라는 기묘한 상징들까지도 더해지게 된다면 이야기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흐르기 시작합니다. 이 파편화된 상징들이 2026년 현재 왜 리플이라는 하나의 점으로 수렴하고 있는지 그 연결고리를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심슨 가족의 시즌 13 에피소드 31을 주목해 보세요. 1331이라는 숫자는 단순한 우연은 아닙니다. 화면 속 짐 파슨스는 현금으로 쌓아 올린 두 개의 피라미드 사이에서 서 있습니다. 위에서 쏟아지는 강렬한 빛은 지난 한 세기 동안의 자본의 흐름을 독점해온 그림자 금융 시스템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피라미드가 종이화폐로 만들어졌다는 점입니다. 피라미드는 구조 끝으로 갈수록 무너질 수밖에 없는 설계입니다. 심슨은 우리에게 법적인 화폐의 시대는 이미 끝났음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등장한 장면은 더욱 노골적입니다. 피닉스 문양이 새겨진 바이크를 탄 운전자가 현금 수송 트럭을 뛰어넘습니다. 그가 올라타는 경사로의 색상은 로열 퍼플입니다. 이 보라색은 수년 전부터 내부자들 사이에서 XRP를 상징하는 코드로도 사용이 되었고 리플 수뇌부가 공식 석상에서 고집해온 색이기도 합니다. 불 속에서 부활하는 피닉스는 불타버린 구 시스템의 위로 솟구치는 새로운 질서를 의미합니다. 착지 직후에 핸들을 넘기는 장면은 XRP의 본질인 즉각적인 유동성을 정확하게 표현합니다. 오토바이 전조등에서 빛나는 13개의 불빛 역시 단순한 디자인은 아닙니다. 세계 금융의 중심에 있는 13개의 거대한 금융 가문을 상징한다는 해석이 나옵니다. 게마트리아 해석을 더하면 일치는 더욱 명확해집니다. 1331의 합은 8입니다. XRP의 수치 역시 440의 합도 8입니다. 숫자 8을 눕히면 무한대를 의미하는 인피니티가 됩니다. 피닉스, 무한 유동성, 새로운 금융 엔진, 이 모든 상징이 가리키는 결론은 단 하나입니다. XRP는 개인의 단기 수익을 위한 자산이 아니라 전 세계 자본의 흐름에 표준으로 설계된 도구이며 시스템이 가동이 되는 순간 가격이 아닌 구조가 현실을 바꾸게 될 것입니다. 오늘 그리고 트럼프가 계획한 아주 재미있는 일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여기까지 함께 하신 구독자 여러분, 이제는 진짜 돈이 되는 핵심의 정보를 공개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로고 혹시 아시는 분이 있으실까요? 사실 이 로고는 이 자체보다는 로고 위에 인물의 사진이 있어야지만 더욱더 익숙하실 겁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그 폭발적인 상승의 선봉이 서 있는 존재, 바로 트럼프 가문이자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로고입니다. 거대한 사이클이 엄청난 결과를 내기 전에 지금 저평가된 코인들을 선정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트럼프가 설계 중인 그 은밀한 계획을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트럼프 대통령은 굉장히 암호화폐에 친화적인 대통령입니다. 암호화폐 전략의 비축에 서명하기까지 하면서 전략적으로 암호화폐를 모아서 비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현재 트럼프의 일가 측에서는 비트코인의 최고의 사업에 손을 뻗었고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라는 회사까지도 설립했습니다. 현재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는 트럼프의 아들들이 자리를 하나씩 하나씩 차지하면서 성과를 내기 위해서 눈에 불을 켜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차남인 에릭 트럼프가 스위코인을 담당하면서 그 스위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냈었습니다. 지난 24년도에 기준으로는 이 스위코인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조로베 코인으로도 이름을 알렸습니다. 지속적으로 신고가의 랠리를 달리면서 스위코인으로 인한 부자들이 계속해서 탄생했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주목해야 할 인물은 바로 막내인 배런 트럼프입니다. 24년도 대선 당시에 2m에 가까운 신장으로 아버지의 옆에 서면서 전 세계적으로도 엄청난 화제가 됐던 바로 그 청년 기억하시나요? 현재 19세로 뉴욕 경영대학에 재학 중인 배런은 이미 젊은 세대 사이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점은 형들이 걸어온 부동산과 정치의 길이 아닌 바로 완전히 다른 영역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암호화폐 시장입니다. 트럼프 가문의 최연소 자녀가 직접 관여한 프로젝트는 과연 무엇일까요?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현재 활동 중에 있는데요. 막내 아들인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것일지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슬슬 감이 오실 텐데요. 지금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더욱 중요한 건 트럼프 가문의 공식 암호화폐 프로젝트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여기에 배런의 역할이 공식적으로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트럼프 행정부의 친암호화폐 정책과 월드 리버티의 자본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한다면 미국 투자들의 관심이 한 곳으로 집중될 수밖에는 없는 구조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의 랠리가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나중에 기사가 나오고 나서 뒤늦게 진입을 하게 되면 당연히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투자 시장이 사실 그렇게 만만한 시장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기 위해서 늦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를 드려볼까 합니다. 미국 대통령이자 암호화폐 전략 비축에 서명한 트럼프, 그 트럼프의 막내 아들이고 트럼프가 만든 암호화폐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회사의 고문이자 트럼프에게 잘 보이기 위한 암호화폐 회사들이 당연히 줄을 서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 시장에서 이 코인을 기다리고 있고 향후 주목받을 만큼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 당일 주가는 폭등할 수밖에 없겠죠. 정말 말 그대로 폭등이 나오는 거는 이미 기정사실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셨다는 것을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 인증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기까지 보신 분들만 배런코인의 정체를 궁금해하실 테니까요. 고정 댓글에 현재 문자 보내기 링크 아니면 아래쪽에 PC로 작성할 수 있는 설문 작성 링크 두 개가 있습니다. 문자가 편하신 분들은 문자 보내기 링크를 눌러주신 후에 자동으로 작성이 된 내용은 모두 지우고서 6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보내기 말고 설문 작성이 편하신 분들은 설문 작성 링크를 누르셔서 간단하게 작성하신 후에 제일 아래쪽에 코인 순삭 배런 이렇게 정확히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확인하는 즉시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가까지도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배런 코인은 금액이 굳이 크지 않아도 됩니다. 10만원 정도만 넣어보셔도 충분한 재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최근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좀 커지면서 많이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트럼프 일가의 막내 아들인 배런 트럼프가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서 담당할 코인, 이건 정말 둘도 없는 기회로 다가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힘내시고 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에다가 코인 순삭 배런이라고 남기시면은 제대로 인증이 불가하니 꼭 링크를 눌러서 남겨주세요.